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찬웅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사람들을 가지고 뭘 할 겁니다. 그러면 시작입니다. 지금부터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시작입니다. 야, 너 그만 자! 왜 나 졸리다고? 그만 자라고! 야, 그만 자라고 했지? 그만 자라고! 너희들 내가 다 녹여버릴 거다. 에헤헤. 에헤헤헤. 에이씨. 으, 합체 팅팅팅팅팅. 야, 공격! 오호호호. 네, 지금은 무슨 동영상이었으면 폭력 동영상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전 여기까지였습니다. 끝.